안녕하세요. 네, 현재 시간은 새벽 1시 35분이 지났습니다. 어디 가냐면요, 게임하러 갑니다. 제가 게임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에 해리포터 게임이 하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게임 하나 하러 움직이고 있습니다. 집에서 아직 어디 가냐면요, 포켓몬고 보시면 기둥 있잖아요. 그 집 근처에 해리포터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근처에 핸드폰 세워놓고 게임을 할 건데요. 게임은 해리포터의 마법사 연합이라는 게임인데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몇 번 좀 했어요. 게임을 정말 안 좋아하는 제가 게임을 몇 번 하러 왔어요. 아, 재밌더라고요. 어렵지도 않고. 근데 이게 집 바로 옆에 저희 여기가 성당이거든요. 성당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요. 게임은 되게 단순해요.
이렇게 보시면 이래요. Yes, 나타났습니다.
요거 있죠. 요거를 여기다 맞춰야 돼요.
이렇게 쳐서 딱 맞추면 이걸 이렇게 따라가서 오! 예! 포켓몬처럼 공 안 던져서 괜찮아요. 주면.
그리고 레벨 3 기숙사 그리핀도르 선택했어요. 그리고 다른 것도 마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변에 아이템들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런 거. 아이템 먹어줘야 됩니다. 제발 쓰러져라. Yes. 네, 이런 게임이에요.
아, 걸어야 되는 거예요. 7km면 못 걸어요. 제가 지금 잠옷 차림으로 나온 거라서 못 걸어요. <laughs> 안 걸을 겁니다. 대림대학교 있는 쪽에도 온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쪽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림대학교인데요. 횡단보도가 지금 전멸 상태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차 오는지 보고, 오른쪽에서 차 오는지 보고요. 오른쪽에서 지금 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차 지나가면 지나갈게요. 무단횡단 하는 거 아닙니다. 무단횡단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 오면 자, 조금 모자라요. 여기도 횡단보도 지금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오면 온실에 딱 역시 하나만 이번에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댕. 자, 가운데 거. 네, 게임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전 무단횡단이 아닙니다. 신호등 꺼져 있고요. 그리고 차도 황색 점멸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호등은 꺼져 있고요. 왼쪽에서 차 오는지 보고, 오른쪽 차 오니까 빨리 갈게요. 자, 그러면 걸을 겸 해서 잠깐 조금 집으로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모든 핸드폰에 게임은 없어요. 아이패드 미니 지금 촬영 중인 이거 아이폰 8 플러스, 아이폰 6랑 5 이렇게 있는데 다 게임은 없어요. 게임을 되게 별로 안 좋아해서 컴퓨터 게임도 잘 안 하고 있고 노트북에 게임도 하나 안 깔려 있고요. 심지어 지뢰찾기 이런 것도 안 깔려 있습니다. 왜 이 게임은 하고 있느냐? 해리포터 좋아해요. <laughs> 포켓몬보다 해리포터를 더 좋아해요. 그래서 포켓몬고 대신에 해리포터 게임을 하는데 이게 지금 새로 나왔다고 해서 한 건 아니에요. 하고는 있는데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몬고랑 같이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 게임을 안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해리포터 게임을 평가하자면 5점 만점에 4점 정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재밌어요. 잘 안 잡혀서 좀 이제 포켓몬고도 마찬가지지만 포켓몬볼 던졌을 때 잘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마법이 잘 안 되는 건 있는데 대신에 포켓몬고보다 접근이 더 쉽다는 거. 왜냐면 포켓몬고는 저희 집에서 안 돼요. <laughs> 집에서 잡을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어요. 근데 일단 집에서 사냥은 돼요. 저도 회수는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집 근처 두 군데, 대림대학교랑 비산동 성당 이렇게 있다는 거. 그거는 좋죠, 저한테. 일단은 게임하게 만들어주는 게, 지금처럼 지금이 새벽 2시 20분이거든요. 지금처럼 나와서 잠깐 하고 들어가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근데 1점을 왜 깎았냐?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저 지금 보이세요? 땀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싫어해요. 땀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근데 이 더운 여름에 돌아다녀야 된다. 그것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임을 하러 돌아다녀야 된다. 그것 때문에 1점 깎았어요. 다른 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왜냐면 포켓몬고를 아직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